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저임금을 보완하기 위해 지자체가 시행하는 생활임금 제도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지만 경북 지역에선 그동안 외면받아왔습니다.
포항시와 울진군이 경북에선 처음으로 생활임금 조례 제정에 나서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올해 법으로 정한 시간당 최저임금은 6,470원, 월급으로 환산하면 135만 원 선입니다. 부양가족이 있을 경우 사실상 최저 생활이 힘든 금액입니다. 그래서 2013년 서울 성북구와 노원구를 시작으로 전국의 지자체들은 소속 기간제 근로자들에게 최저임금보다 많은 금액의 생활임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80여 개 지자체들이 조례를 제정해 생활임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최저임금에 비해 금액이 10에서 30%가량 높습니다. 하지만 경북 지역에선 그동안 제도 도입이 미뤄져 왔는데 포항시 의회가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2015년 포항시 비정규직 보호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기간제 근로자의 임금을 현실화하도록 했지만 포항시가 조례로 정한 계획을 수립조차 하지 않자 시의회가 다시 나선 겁니다.
차상위 계층 정도의 급여밖에 되지 않거든요. 이걸로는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생활이 가능한 정도의 급여 수준을 만들어서 이분들의 처우 개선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
포항시 소속의 기간제 근로자는 현재 2,900여 명으로 조례가 통과되면 심의위원회를 통해 생활임금 대상자와 금액을 결정하게 되는데 시급은 최저임금보다 20%가량 높은 7,700원 안팎으로 책정될 전망입니다. 이번 조례안은 포항시 업무 위탁업체와 공사 용역업체의 근로자까지 생활임금 대상으로 포함하고 있어 민간으로도 점차 확대될 전망입니다.
최저임금만 주면 다 되는 것으로 이제 오인하고 있는 부분들이 개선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공공부문 시행하고 민간 부분들도 적용돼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포항시 생활임금 조례는 다음 달 시의회에서 통과되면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울진군도 최근 생활임금 조례안을 발의하고 오는 4월에 가결할 예정이어서 앞으로 경북에서도 생활임금을 도입하는 지자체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